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20장 12절에서 21절입니다. 교독으로 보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때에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의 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 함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낸지라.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부터 왕에게 왔나이까? 히스기야가 이르되 먼 지방 바벨론에서 왔나이다 하니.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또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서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업적과 저수지와 수도를 만들어 물을 성 안으로 끌어들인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므낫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이 무엇일까요? 인간의 노력, 인간의 행위를 붙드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그러면 믿음은 무엇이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붙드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자, 그렇다면 질문을 할 테니까 한번 마음속으로 대답을 해보십시오. 고난을 당할 때 믿음은 무엇이겠습니까? 고난을 당할 때에도 마찬가지예요. 고난을 당할 때에도 인간의 노력, 인간의 행위를 붙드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고난을 당할 때 사람 의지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세상 의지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인간적인 방법 간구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그러면 고난을 당할 때 믿음은 무엇이겠습니까? 고난을 당할 때에도 마찬가지예요. 고난을 당할 때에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붙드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다시 말해서 고난을 당할 때 오직 하나님만을 의뢰하고 의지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고난을 당할 때 어떻게 했죠? 당시 최강대국 앗수르가 침략을 했을 때 히스기야 왕이 어떻게 했죠? 사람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세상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인간적인 방법 간구하지 않았습니다. 군사력 의지하지 않았어요. 전투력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동맹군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뢰하고 의지하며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고난을 당할 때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렸을 때는 어떻게 했죠? 얼굴을 벽으로 향하게 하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얼굴을 벽으로 향하게 했다. 이게 뭘 의미한다고요? 사람 의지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세상 의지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방법 간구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겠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을 의뢰하고 의지하며 기도하겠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고난을 당할 때 그렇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정말 중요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형통할 때의 믿음은 무엇이겠습니까? 형통할 때에도 마찬가지예요. 형통할 때에도 인간의 노력이나 행위를 붙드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형통할 때 나를 드러내고 나를 나타내고 나를 자랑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그럼 형통할 때 믿음은 무엇이겠습니까? 형통할 때에도 마찬가지예요. 형통할 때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붙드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형통할 때 오직 하나님만을 드러내고 오직 하나님만을 나타내고 오직 하나님만을 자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이걸 염두에 두고 오늘 본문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믿음으로 무슨 일을 이루어냈습니까? 어떤 일을 이루어냈습니까? 당시 최강대국 앗수르와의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히스기야 왕은 믿음으로 죽을 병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15년이나 생명을 연장받았습니다. 그로 인해 남유다는 풍족한 재정과 강력한 군사력을 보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행했던 히스기야 왕에게 형통이라고 하는 복을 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 왕은 그 형통의 복을 어떻게 했죠? 자신의 업적으로 치부해버렸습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바벨론에서 사신들이 왔는데 히스기야 왕이 그 바벨론의 사신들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나라의 군기고와 보물고와 모든 창고를 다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이 바벨론 사신에게 보물고와 군기고와 모든 창고를 다 보여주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내가 다 이루어냈다는 것입니다. 내 업적을 보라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형통할 때 믿음으로 행하지 않았던 거예요. 형통할 때 자신을 드러내고 자신을 나타내며 자신을 자랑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형통할 때 믿음은 뭐라고요? 형통할 때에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붙드는 것이 믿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말해서 형통할 때 오직 하나님만을 드러내고 오직 하나님만을 나타내고 오직 하나님만을 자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그러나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이 주신 형통에 취해서 어떻게 했죠? 자기 의를 드러내며 자랑하는 교만의 죄에 빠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기 의를 드러내며 자랑하는 교만의 죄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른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분을 발하지 않습니까? 내가 너희를 위하여서 물을 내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팍 분을 발합니다. 마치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물을 공급하는 것처럼 그렇게 분을 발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십시오.
만약 하나님께서 출애굽이라고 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지 않았다면 모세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만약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지 않았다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가 될 수나 있었겠습니까? 만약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능력을 주시지 않았다면 모세가 반석을 지팡이로 쳤을 때 반석에서 물이 터져 나왔겠습니까? 그렇게 여러분 거슬러 올라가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 모든 은혜를 다 잊어버렸어요. 그 모든 은혜를 다 망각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내가 너희를 위하여 물을 내랴. 마치 자신이 물을 공급하는 것처럼 분을 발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모세와 같은 모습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출생이라고 하는 은혜를 베풀지 않았다면 우리가 존재할 수나 있었겠습니까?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이라는 은혜를 베풀지 않았다면 우리가 뭘 할 수 있었겠습니까? 아무것도 못했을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지 않았다면 우리가 구원이나 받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렇게 거슬러 올라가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후로는 그 은혜를 하나하나 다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자기 의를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을 드러내고 오직 하나님만을 나타내며 오직 하나님만을 자랑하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오늘 이 새벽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벽 예배를 통하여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대로 저희들 이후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오직 믿음으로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